수상해 보이는 걸 찾아야 돼. 뭔지 알지? 야, 눈 이상하지 않아? 눈 이상하잖아. 아, 아닌가? 내가 조금 예민했나? 아니야, 너무 이상해. 눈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야, 의자 왜 쓰러져 있냐? 의자 원래 쓰러져 있었다고요? 오케이, 알았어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오랜만에 돌아온 씨씨티비로 귀신 잡는 공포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사까지 나왔더라고요. 귀신, 괴물, 외계인, 폴커, 폴터가키스트, 폴터... 어, 뭐더라? 이런 것들을 씨씨티비로 확인해서 신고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신고를 하면 바로 없어진다고 해요. 과연 저는 그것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Play game. The City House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약간 이 모자 쓰고 있으니까 도둑 같은데 내가 너무? 나 김왼팔 매눈 시력 사 점 영. 누구의 명령도 듣지 않아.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시청자분들은 훈수 더 주세요. 자신 없으니까. 하나하나 봐야 돼. 뭔지 알지? 수상해 보이는 걸 찾아야 돼. 뭔지 알지? 야, 눈 이상하지 않아? 눈 이상하잖아. 아, 아닌가? 내가 조금 예민했나? 아니야, 너무 이상해. 눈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아니에요? 진정하라고요? 아, 그랬어요? 어, 어! 찾았어! 호레이! 이런! 호레이? 페인팅! 신고! 그치, 봤지? 봐봐, 이거야. 그냥 너무 이지. 이거라고. 아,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왜요, 왜요, 뭐야, 뭐야, 어디서 난 거야? 어? 야, 의자 왜 쓰러져 있냐? 의자 원래 쓰러져 있었다고요? 오케이, 알았어요. 미안해요. 복도 바닥이 바뀌었다고요? 뭐가 바뀌었어? Interesting하구만. 한국어로 흥미롭다는 뜻이에요. 아니, 바닥이 바뀌면 그럼 뭐라고, 무슨, 무슨 신고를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러네. 바닥 아까 이거 울긋불긋했잖아. 하나하나 다 외워. 기억해놔 그냥 왼팔아. 기억을 해. 그냥 다 외워버려. 이 공간을. 주방에 가스통 왜 있냐고? 어디? 이거 주방 뭐냐? 미쳤네. 여기 가스통이 왜 있어? 이거 미쳤나봐. 어떤 애가 여기 놨냐? 이거 귀신이지. 신고했습니다. 아니잖아요. 누구세요? 이거 그림이 이러지 않았는데? 그치? 이거 그림이 이거 무조건이에요. 님들 진짜 저 한번만 믿어주세요. 진짜로. 저 진짜 자신 있어요. 이번에는. 이거 이 사람이 아니었어. 이거 귀신이잖아 지금. 봐봐! 그림 바뀌었다니까? 봐봐, 여기 사람이 추가됐잖아요. 아, 님들은 이런 것도 못 찾아서 어떻게 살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 흉흉한 세상에서 지금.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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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 욕해서 미안해요. 야, 너무 싫어. 뭐야, 귀신이야, 뭐야? 귀신이야, 침입자야, 뭐야? 어, 너무 싫어요, 방금. 어, 지금 새벽 세 시인데 지금. 여기 뭔가 이상하지 않냐? 여기 뭔가 이상한데? 이거 빛 현상 아니야? 이게 귀신이에요? 몰래 신고해야 돼. 다행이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이거 아닌가? 야야야야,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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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Kitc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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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inting. 일단 이거 신고했고. 이지 이거지. 저런 게 있었나? 야, 냉장고 문 열린 거 아니냐 이거? 그치? 잠깐만. Kitchen 문 여닫힘 도어 오프닝. 봤지? 매의 눈. 이게 접니다. 아, 근데 이 게임 너무 논리적이게 신고해야 돼. 뭔지 알지? 나 지금 다급한데 내가 막 현상까지 막 다 말해야 돼. 막 위치는 어디며 막 이런 것까지 말해야 돼. 나 지금 급한데. 야, 이거 뭐냐? 야, 뭐 생긴다. 야, 저거 뭐야? 리빙 룸! 저거 뭐야 저거! 이상현상인가? 공간 왜곡 아닐 거 아니야 이거. 이상현상 아니야? 어, 뭐야, 공간 왜곡이야? 어, 점점 커져요. 야, 뭐 아닌가 봐. 저거 뭐야? 심연인가? 아, 심연인가 보다. 됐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목욕실에 국자? 어, 목욕실 국자 사라졌다. 감히 어딜 움직여. 오케이. 누구세요? 누구신데 그러고 누구 하지 마세요 진짜로. 누구시냐고요. 침입자 신고해버려 그냥. 왜 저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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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진짜 왜 저래. 곱게 가세요. 어, 이거 없었는데? 진짜로? 이거 물건 생긴 거임. 진짜로. 엑스트라 오브젝트. 이거 없었어. 맞지? 침실 이상해졌다고요? 오케이. 뭐가 달라졌어요? 아, 그래. 안 이상해. 달라진 게 없어 지금. 헉! 미치셨나 진짜? 약간 이 사람 그 사람이지. 벽 치던 사람. 잠깐, 이 사람 이 사람 아니야? 아, 다른가? 리빙 룸 소파에 뭔가. 야, 저거 나 봤다. 나 봤어. 나 지금 나 보고 있어. 지금 아직도 보고 있어요? 나 지금 지금도 보고 있지? 나 계속 봐요?
왜 저래 쟤? 복도 바닥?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바닥은 뭐로 뭐로 신고해야 되는 거죠? 뭐로 뭐로 신고해? 뭐로 뭐로 뭐로? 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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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더. 나이스. 소파에 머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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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건 뭐야? 이거 아던가? 추가 사물인가? 이거 사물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엑스트라 오브젝트. 이게 사물인 걸까? 침입자인 걸까? 아, 나이스. 이 분 남았다. 좋았어. 좋았어. 깼다! <laughs> 돈을 얼마나 많이 주길래 내가 여기서 일하는 거야? 이런 일을 왜 하는 거냐고. 자, 첫 번째 맵 깼고요. 세 번째 맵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맵은 첫 번째 맵과 좀 비슷하다고 해서 스킵하도록 할게요. 와, 야, 너무 어렵다. 맵이 너무. 나 이거 번역 좀 해주세요. 죄송한데 이거 번역 좀 해주실래요? 왜 다 똑같아 보이지? 달라진 게 있나요? 야, 망했다. 경고 떴는데? 아니, 뭐, 아, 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여기 문 열렸다. 야, 드디어 하나 찾았다. 야, 드디어 하나 찾았어. 됐어. 이거, 이거 열렸어, 이거. 그치? 맞지? 아, 다행이다. 그림 바뀌었다. 화장실. 이거 그림 이상하게 바뀌었잖아. 나이스. 이거 제이팍이라고 써있는 이 상자가 없었다고? 아, 그래? 신고해볼게요, 일단. 근데 난 이거 처음부터 봤거든? 맞지? 원래 있었어. 오피스의 컴퓨터 본체가 사라짐. 컴퓨터 본체가 있었어요? 일단 신고해봄. 어? 와, 진짜네? 아, 이 컴퓨터 본체가 있었어? 아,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와, 나 전혀 몰랐어. 화장실에 소화기 원래 있지 않았나? 없었나요? Toilet? 아, 원래 있었대요. 어? 내가 뭘 잡은 거지 그러면? 뭐야, 뭐가 사라진 거야? 일단 뭔가 맞췄어요. 내가 뭘 맞춘 거지? 오피스? 바닥이 왜? 원래 바닥이 아니랬어요? 아, 그렇구나. 아, 바닥이. <gasps> 야, 완전 달라. 와, 님들 알았나요? 야, 오피스에 사과가 왜 있지? 그치? 이거 사과 너무 수상하지 않아요? 사과 이거 있을 리가 없어. 맞지? 이 정도? 아, 이 아저씨 자꾸 왜 이래? 잠깐만, 갑자기 뒤돌 것 같아. 하지 마세요. 왜 뒤돌아보실래? 아, 저 와중에 털었어. 진짜 털이나. 뭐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뭔가 털었어요. 교도소 선풍기가 안 돌아가요. 야야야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야, 선풍기 좀 안 돌아갈 수도 있지. 쟤는 머리가 안 돌아갈걸? 머리가 없어요.
어디 그림 이상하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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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이상해? 화장실? 화장실 그림 왜? 너 그냥 보고 싶어서 말한 거지. 이 깼다! 깼지만 잠깐만, 야 마지막 누구야? 화장실 그림 여자 사진일 뿐이잖아. 괴이한 현상 찾아 신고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거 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 해봤는데 아 역시나 재밌네요. 다음에 파이브가 나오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